받아라! 각오해라! 어디 갔지? 멍청하군! 히야! 싱겁군!
지금이 기회다! 봐주지 않겠어!
dudupopto이!
살려줘! 조용히 해.
조용히 해!
찾았다!
찾았다.
누구냐?
누구냐?
포기하시지.
그럴 수 없다! 공격!
알았어!
이럴 수가!
간지럽군.
에? 가만두지 않겠어!
가소롭군.
훌륭해!
구해줄게.
좋았어!
정말 고마워.
고맙긴 뭘.
아직 끝나지 않았다.
방해하지 마!
가만두지 않겠어.
가소롭군!
이제 시작이다.
멍청하군!
공격해라! 알았어.
어림없다. 각오해라! 파괴해라! 이런...
이 정도쯤이야. 아직 멀었다!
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 소용없다. 받아라! 간다.
상대도 안 되는군.
용서하지 않겠다! 야!
저게 뭐지?
날 이길 순 없다! 덤벼라!
소용없다. 이야!
맙소사! 신난다!
좋았어.
망가뜨려주겠어! 웃기는군!
소용없다. 얍! 받아라! 가소롭군. 각오해라. 어디 갔지? 멍청하군. 히야! 비겁하다. 싱겁군.
지금이 기회다. 봐주지 않겠어.
감히.
이 정도쯤이야.
한번 해볼까? 이건 놔! 이제 끝이다. 얍!
좋았어.
용서하지 않겠다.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에? 이럴 수가. 간지럽군. 받아라!
가만두지 않겠어. 맙소사!
내 차례군.
말도 안 돼!
이제 항복하시지.
그럴 수 없다!
이런. 각오해라.
어림없다.
내 차례군.
히야! 아직 멀었다. 맛 좀 봐라.
안 돼!
변신!
날 이길 순 없다!